DNA경영에는 두 그룹이 있습니다. 아이티 중심의 전문 data scientist 그룹, 그리고 멘탈력과 성과 중심의 전문 코치 그룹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DNA경영 전문가 그룹은 기업의 경험이 십 년에서 이십 년으로 기업의 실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현재 비즈니스 생태계에서 DNA경영의 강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DNA경영 대표 김연경입니다. DNA경영은 Data and Awakening이라는 뜻으로 아이티의 객관적 데이터와 인간의 주관적 통찰력을 융합해서 변화와 성장의 디엔에이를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먼저 아이티 중심의 data scientist 그룹은 각 기업과 대학에서 빅데이터 교육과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국대학 누구나 빅데이터 CDS 과정을요, 국내 최초로 론칭했습니다. 씨디에스는 Citizen Data Scientist로 아이티 전공자가 아니어도, 분석가에게 분석을 요청하지 않아도, 에스큐엘을 몰라도, 코딩을 하지 않아도 쉽게 리포트를 만들고 insight를 도출할 수 있는 인재, 이를 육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CDS 빅데이터 과정입니다. 기업에서 이를 경험한 전문가 그룹이 drag and drop 방식의 CDS 교육 과정을 개발을 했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먼저 대학에서 육성하고자 해서 기업의 설립과 동시에 전국대학 CDS 과정을 론칭했습니다. 물론 반응 예상이 되시죠? 다음 전문 코치 그룹은 멘탈력과 성과 중심의 비즈니스 코칭으로 차별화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스포츠, 비즈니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위기와 스트레스 상황 하에서 흔들리지 않는 힘, mental toughness, 멘탈력이요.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퍼포먼스, 성과는 생존과 성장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DNA경영은 리더와 경영자의 코칭, 그리고 팀 중심의 비즈니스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H그룹 홀딩스와 함께 각사 씨이오를 대상으로 한 코칭 프로젝트에서는 어, 회사의 코어 중심의 성과 목표와 멘탈력을 함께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네, 향후 계획은 두 가지입니다. DNA경영은 앞서 말씀드린 Citizen Data Scientist 빅데이터 과정을 전 영역으로 확대하고 기업과 연계하는 플랫폼을 이천이십일 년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멘탈력과 성과 중심의 비즈니스 코칭을 convergence해서 미래 인재와 기업을 돕는 융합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융합 프로그램으로 해외 시장으로 나가는 것을 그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